어서오세요. 소풍입니다. 오늘은 12월 22일 수요일이고요. 거리두기가 다시 시작되어서 저녁 9시까지밖에 영업을 못해요. 아, 자영업자들 우리 힘냅시다. 오늘은 좀 일찍 나왔습니다. 콜이 일찍 끊길 걸 예상하고 첫 콜을 일찍 스타트하고 싶어서 말이죠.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메가커피 가서 따뜻한 카페라떼 한잔 시켜놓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첫 콜 타고 적당하게 매출 올리고 안전하게 퇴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성 녹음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어제 찍어온 촬영분인데요. 제가 대리운전 일지를 찍고 나갈 때 카메라를 두 대를 운용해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와 이동하면서 찍는 요 고프로라는 액션캠을 들고 나가는데요. 제가 출근하기 직전에 이 액션캠 업데이트를 받다가 핸드폰이 꺼지는 바람에 다시 업데이트를 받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거기서 오류가 생겼나 봐요. 음성 녹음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촬영할 때는 몰랐는데 지금 편집하려고 보니까 <laughs> 수음이 하나도 안 돼 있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어제 나가서 촬영한 영상이 31개예요. 1번부터 31번까지. 근데 1번 영상이 사라지고 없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은 제가 나레이션으로 어제의 일을 기억을 더듬어서 나레이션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사라진 그 1번 영상은 초콜을 잡고 이제 손님을 만나러 가는 뭐 그런 이야기예요. 초콜은 인계동에서 인천 학익동 가는 거를 잡았고요. 가격은 5만 원이었습니다. 그럼 <laughs> 영상 이어서 한번 편집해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영상을 처음 제작해봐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콜을 인계동에서 인천 학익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손님 차에 타자마자 손님이 그러더라고요. 다른 곳으로 갈 거라고. 그래서 어디로 가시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학익동보다는 훨씬 가까운 곳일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길래 속으로 안산인가? 정왕동인가? 시흥 쪽인가? 혼자 막 생각을 했는데 도착하고 나서 보니까 구월동이더라고요. 아우, 그리고 손님차 타자마자 와, 담배 냄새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정치 얘기를 얼마나 하시는지 운행하느라고 힘들었습니다. <laughs> 다들 아시잖아요. 정치 얘기하면 열 올리고 막 얘기하잖아요. 아무튼 구월동에 도착하자마자 삼성동 가는 게 바닥에 둥둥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잡고 이동하는 길이에요. 제가 인천을 잘 모르다 보니까 어디 시장 주차장이라고 하는데 타워 주차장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찾아가는데 조금 애를 먹긴 했지만 대리운전 짬밥으로 곧장 찾아갔습니다.
손님 내려다 주고 주차까지 완료하고 지하 주차장에서 지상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포스코 사거리로 휠 타고 나와서 카메라 들고 마스크는 쓰고 있지만 무슨 말을 했을지 뻔합니다. 네, 삼성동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시간은 뭐 이런 식으로 몇 시다라고 말했겠죠. 도착한 시간은 제가 유추해 볼 때 10시 10분에서 10시 20분 사이에 도착하지 않았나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플을 켰는데 콜마너를 제일 먼저 켰어요. 어플을 켜자마자 수원시청 건너편에 있는 오피스텔 가는 45,000원짜리 콜이 바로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잡았습니다. 잡자마자 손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저 지금 다른 기사님이랑 가고 있는데요를 시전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강남에 이날 콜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 시간대. 콜이 너무 안 잡히니까 여기저기다가 대리기사를 불렀나 봐요. 그리고 먼저 오는 기사님과 집으로 간 거겠죠. 그래서 뭐 어떡합니까? 상황실에 전화해서 이래 이래 해가지고 손님이 집으로 가고 있다고 얘기하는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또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가다듬었죠. 아, 바쁘니까 끄는 거겠지 라고 생각하고 다시 전화해서 콜을 뺍니다. 그렇게 콜을 빼고 로지를 켰는데 어머나, 저희 집 바로 옆 수원 지동 가는 게 50,000원짜리가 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 바로 잡았죠. 5,000원 게이득. 그리고 손님을 만났는데 어머, 이 세 번째 손님 차도 제 털이었어요. 담배 냄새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지금도 그 담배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요 콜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세 번째 손님도 안전하게 집으로 보내드리고 보나마나 또 네, 도착했습니다를 <laughs> 얘기하고 수다를 이어나갔을 것 같네요. 이 동네 분위기가 정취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머지않아 20년 뒤, 30년 뒤면 이런 옛 동네 정취 같은 건 느낄 수 없게 되지 않을까. 다 정형화된 아파트가 들어서지 않을까요? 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79년생인 저는 저뿐만 아니라 위아래로 저희 세대들은 디지털과 아날로그 시절을 동시에 살아온 세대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 그리고 우리 아이들 세대는 느끼지 못하는 그런 정서를 좀 갖고 있지 않은가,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선 인계동 쪽으로 이동해서 12,000원, 15,000원짜리 삥콜이라도 한 콜 더 타고 들어가고 싶다고 말씀드리고 수원시청 안에 있는 벤치에 가서 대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12,000원, 15,000원짜리 한 콜 타자고 30분, 1시간은 대기할 수 없으니 1, 20분만 대기하다가 들어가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기를 했지만 콜이 안 나와서 집으로 바로 들어가게 되었네요. 그리고서는 이제 음성이 나옵니다. <laughs> 네, 오늘 대리운전 일지 촬영 전에 말씀드렸듯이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요. 그럼 빠르게 일지 말씀드릴게요. 오늘 순이익 10만원만 하고 들어오고 싶다라고 속으로 생각했었거든요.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총 3콜 탔고요. 총 매출은 14만원입니다. 거기에 20%를 뺀 나머지 순이익은 11만 2천원입니다. 다시 거리두기가 시작돼서 9시면은 식당이나 주점 다 문을 닫잖아요. 그래도 2주만 한다고 했으니 이번에는 2주만 하겠거니 한번 믿어보고 조금만 더 버티자고요. 만 2년 넘게 버텼는데 2주 못 버티겠습니까? 그래요. 저는 아까 점심 먹은 게, 아까 영상 초반에 나온 게 점심이에요. 2시쯤 먹은 거거든요. 지금껏 아무것도 못 먹었네요. 저는 저번 주에 시켜 먹었던 치킨 남은 게 있어요. 김말이 튀김도 한 2개 남았고, 거기에다가 귤 <laughs> 하나 남았는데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기에 남은 치킨 데우면 거의 80, 90% 복원이 돼요. 영상 마무리하고 남은 치킨 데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직까지 필드에 계신 우리 모든 기사님들, 형님, 누님, 동생분들 안전복귀 바라겠고요. 다 잘 될 거예요.